그냥. 그래. 왜 못하는 거 하고 있어? 아, 그래? 내가 초면인데 어떻게 알아, 내가.
까넬이다 까넬.
키모치.
야, 그럼 내가 힐러해, 내가 힐러해, healer, healer, healer.
초면인데 뭐, 뭐라 뭐라 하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겐지 하지 왜.
겐지? 겐지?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부러 한 건데, 나? 일부러 받아치게 딱 좋게 하려고. 다 잘하는 거 했잖아.
야, 이게 좋다고?
다 잘하는 거 했으면 이거 충분히 이기래.
윈디다 윈디다 싹다 베이베.
받아쳐, 받아쳐. 거점으로 온다고 했지 않나요, 아저씨들?
아,
아,
나만 온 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맞다.
저희가 거점이었나?
겐지 개피. 아야.
나만 몰랐네, 저희가 거점인 줄은. 야, 거점이 좀 사이드다?
내 뒤로 터뜨리고 갈게.
와.
나 거점이 좀, 거기는 거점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맞지?
뭐야, 얘 뭐야, 아나 왜 여기 있냐.
여기 맵 보면 A라고 적혀있는 데가 거점이야, 형들. <laughs> 어디가?
야, 윈스턴. 오케이.
좋아. 서로 메인탱 없고 하지.
에, 에, 잘라야 돼.
누구 재웠는데?
에, 잘라야 돼.
누구 재웠는데?
디바, 디바, 디바.
아, 디바? 그냥
야, 뚝딱이 아저씨.
오, 에너지 좋아. 나이스. 천천히,
잡았네?
야, 여기 겐지.
천천히 해보자, 이거.
저걸 잡았네, 내가.
자, 이제 스타트하자, 스타트하자. 윈서 점프 맞았고.
야, 스타트해.
가자. 어우, 뭐.
야, 윈스턴, 윈스턴 잘라. 윈스턴 컷.
거점, 그냥 거점만 가자, 이거.
우리 라인 슬리피 한다,
야, 나 겐지 볼게, 겐지
하나
슬리피.
볼게.
봐줘, 하나 봐줘, 하나 봐줘. 딜라이 거점에 하나 루시 좀 봐줘요.
야, 겐지. 와, 씨.
거점 좀 봐줘, 이거. 하나라도 있는데, 이거?
트랙 컷.
얘 왜 마무리가 안 돼?
네. 야, 뭐야.
몰라, 우리 왜 마무리가 안 되는지. 야, 우리 리퍼 왔다, 리퍼 왔다.
아, 에임 안 좋아, 오늘. 잠깐만.
야, 리퍼 힘내, 리퍼 힘내.
야, 뭐야, 이걸 못 먹었다고?
야, 마무리가 안 되면 안 되는데, 지금 하나도 못 잡고 있잖아, 이제.
이걸 못 먹어?
이제 하나 잡는데, 뭐.
뭐야, 뻘짝국이야.
오늘 에임 안 좋아요.
이거 딜, 이거 DPS 에반데.
지금 잠깐만요.
야, 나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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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laughs> 언제 잡아, 이거?
아, 끝났어, 끝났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실내 타이밍. 와, 야. 형, 어때?
트랙 컷.
어땠어?
잠깐만, 진짜 에임 안 좋아.
야, 이거 우리 원일이라서
김오찌 안 돼?
진짜 지금 최악이에요, 지금.
이거 힘들어.
제가 비 오는 날씨는 진짜 에임이 안 좋거든요.
형, 팬티 안 갈아입고 와도 돼?
징크스인가.
아니, 이거 안 지렸어. 오케이.
진짜 비 오는 날씨 에임이 진짜 안 좋아.
얘 그렇게 지리진 않았어.
홀리 쉣!
아니야, 이거 지릴 거 없다.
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힐 줄 수 있어.
야, 윈스턴 뛰었다. 이거 뛰었다.
윈스턴 뛰었다.
잡자, 이거 잡자.
어? 뒤에! 탱커들! 밀렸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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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 빵거?
아, 비 오는 날씨만 아니면 되는데.
아니다. 빵거은 아니다. 아, 씨발.
아, 자탄 아까워.
핑계일 수도 있는데 진짜 제가 비 오는 날에는 에임이 안 좋아요.
저거 궁도 조금 아까운 것 같은데, 형님? 잘했네. Good.
내가 판단 안 좋은 건 아니야, 성태야.
아! 아, 짱! 낚아챘어, 쉴드.
야, 빡이 개꿀.
아, 어떻게 그거를, 어떻게 이렇게 안 맞지, 우리 사인이? 아깝다. 아다리가. 아다리가 이렇게 안 맞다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진짜 비 오는 날에 제가 진짜 안.
야, 빡이 또 따봐.
아,
잠깐만, 기다려봐.
네, 거점에서 싸워줘요. 거점에 포탑 있으니까.
오우야. 그렇대요.
아, 개피!
오우.
나 쉴드 없어, 나 쉴드 없어. 물리면 안 돼, 물리면 안 돼.
오, 홀리 shit, holy
거점에서 싸워요, 거점.
앞에 누구야, 1배.
야, 안 해. 나,
나이스.
아이고, 우리 하나 죽었다.
아, 좋아. 솔저 오른쪽이다.
아, 뭐야.
요!
와, 그지 같다, 이거.
와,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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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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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와리가리, 와리가리. 좋았어, 나 최선이었어. 솔저 굽기 하는 거 최선이었어, 이거.
야, 안 해, 개피, 안 해, 개피, 안 해, 개피. 거점 개피, 거점 개피.
최선이다, 형들.
한번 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막턴 가도 돼. 아나요, 죽으면 안 돼! 아나요, 살아봐, 살아봐, 제발. 제발 살아봐, 제발 살아줘. 살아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쉴드 줄게, 쉴드 줄게. 아나가 아니네.
어?
됐다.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터치 겐지나 윈선 돼? 터치!
안 돼, 안 될 것 같아. 터치 안 될 것 같아.
터치해봐, 터치해봐, 터치해봐! 나이스.
오케이, 아, 뭐야.
어?
어?
뭐야? 판정 뭐야? 야,
야, 이거 뭐.
아, 나 점프에 2초 남았어.
판정 뭐야?
2초.
쉣. 오, 쉣.
미친. 이게 왜 안 들어가죠?
그니까, 나 터치 된 줄 알았는데?
야, 또르비오나. 메르시 하자.
메르시 하나를 하자고?
아, 쏘리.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야, 내가 리퍼 될까, 리퍼?
내 리퍼 할까?
아, 그럼 내가 디바 해줄게. 디바 해줄게, 디바 해줄게.
내 리퍼 할까?
아니야, 아니야.
야, 뭐해?
윈디해, 윈디.
겐지?
야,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Good, good, good.
야, 이거 솜브라 될까?
아,
이거 솜브라? 아닌가? 아니다.
야, 이거 차라리 그냥 젠야타 할 거면 그냥
솔트?
설치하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설치하는 게 더.
솔트가 제일 무난하고 좋고
솔트가?
아, 오늘 에임 진짜 안.
나머지는 다 잘하는 거 뽑으면 되고.
맞아, 솔트가 무난하긴 해. 힐 밴 빠졌다.
무난하고 좋고 받아치기도 좋고. 한번 가봐요. 매트릭스.
야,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아니야, 루시우 부조한데? 뭔 소리야?
아, 씨.
루시우 부조한데?
뭐야, 야, 씨발. 진짜 실화냐?
야, 루시우 부조하잖아. 윈스턴 부조화 누구야? <laughs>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야, 야타가 왜 아프지 않고. 뭔데?
힐러 다 잘렸어.
분명 루시우한테 부조한데 윈스턴 부조하라네?
<laughs> 허언증 누구냐?
홍아, 개피.
매트릭스 매트릭스.
나와라.
다시 있다. 거점 화물, 아, 거점, 화물이래.
아유, 못 봤다. 매트릭스 끝. 나 매트릭스 이거 밀자, 밀자.
아, 피가 없다.
이거 우리가 밀자 이거.
야, 근데 피가 없다.
아, 야, 기다려봐. 나 heal pack 먹고 올게.
야, 거점에 트레.
오케이, 겐지 11도 빠졌고. 우리 자꾸 이거 지면 안 되는데. 겐지 스킬 없지 않나 이제?
이제 스킬 없어. 스킬 없다고.
없을 건데? 아, 자꾸 1받아. 아니야, 이거 솔트 하자. 솔트 해봐봐.
아, 트랙 개피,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솔트 해봐봐.
야, 디바는 부셨어. 송하나 지었어, 송하나 지었어.
아니, 그냥 이거 솔트 하자.
오케이, 오케이.
트랙 개피, 트랙 개피.
기다려봐. 아, 나 이거 살 수 있냐?
필. 아, 나 로봇.
야, 나 근데 궁인데? 어떻게 하지?
아니, 해봐. 그냥 빠르게 써봐요. 두 명 없을 때. 나는 로봇 채워야 돼가지고 그냥 낙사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트랙 개피거든. 한번 긁으면 끝이. 아이, 힐 받았다.
아니, 한번.
야, 나 좋아 줘봐, 좋아, 좋아. 기다려봐.
이제 좀 늦다. 오케이.
가자, 야, 가자, 이거. 야, 트랙 잘랐잖아.
가자!
하나 컷.
가자! 가자! 가자!
야, 세 명 짤.
내 궁 그만 쓰자! 궁을 그만 쓰자. 윈선 이거 궁 쓰고 버티려고 하는 것 같다.
야, 뭐야, 뭐야, 야, 겐지, 겐지.
조영기! 까비.
야, 내가 트레 들게, 트레 들게.
조영기. 와, 미쳤네.
뭐? 왜?
쟤 왜 뛴 거야, 저거?
문제라도? 조영기 씨 친인척이면 인정.
그니까.
날아올라.
야타 알파스타.
야, 내 쪽에 이거 트레, 트레, 왼쪽.
야, 비트 먼저 쓴대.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뛴다, 이거 뛴다, 뛴다.
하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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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봐.
아나 어디 있어, 근데? 아나 여기 있구나.
하나 지금 디바 쪽에. 우리 디바 자는 쪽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점, 거점.
어쩌매? 오케이, 확인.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나 보자.
너 왜 안 와?
야, 이제 루슈 봐, 루슈.
루슈 보자고? 오케이.
엔지분 개피, 개피 다운.
아, 근데 나 피가 없다.
필 다운, 루시 필, 다운, 다운.
루슈 필! 나이스 잡았어. 민수, 궁이라도 빼자, 이거. 한 번 더 밀어줄게. 그렇지. 궁 빼, 궁 빼, 궁 빼, 궁 빼.
왜 불타지? 나 진짜 못하고 있는데.
트레.
야, 1팩 쳐먹지 마, 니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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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야, 야, 디바 떨어졌어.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야, 안 괜찮은 것 같아.
야, 윈스턴 다시 잡아. 윈스턴 다시 잡아.
나 힐 되냐?
아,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나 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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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월시분도 있다.
겐지, 겐지 검은콩.
아.
딸?
어!
알고 있었지. 트레 반피? 그런 것 같은데?
야, 우리 초월 있냐? 초월?
나 마지막 한 판으로 마무리할게.
아, 끝났다, 끝났다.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컷!
야, 디바 피해, 디바, 디바.
나이스. 디바 잘랐다. 디바 잘랐다.
토마, 아니, 트래커, 트래커.
왜 불타고 있는 건지 난 모르겠다.
이거 하나 도와줄게, 하나 도와줄게. 하나 도와줄게.
아, 하나 개피. 오케이, 나이스. 아, 고양이 나이스.
와, 나이스. 이 마이크를 해요? 하나 보고 있다고.
야, 민서 컷.
혹시 했었어?
또.
미안.
아, 스노우볼 제대로
그랬다면 미안.
컷.
굴러갔다.
아.
뭐야?
쌌다.
그랬다면 미안.
아, 뭐야.
이름소리 뭐냐? 쌌다.
아, 쌌다.
마이크 되면,
쌌다.
<laughs>
야, 마이크 되면서
쌌다.
죄송해요.
지금.
아.
아, 쌌다.
쌌다.
되게,
쌌다.
마이크
이 뭐다.
에.
되면서.
야, 우리 야타 쌌다. 질질.
야, 야타야, 너 샷건 쳤지?
아니, 멘탈 나가서.
멘탈이 나갔다고?
여기는 맥이지.
오늘 비옴?
오늘, 야, 지금 비 와?
야, 안 온대, 지금.
비 안 온다는데. 아, 안 오는데?
비는 왔었어.
안 오는데?
아니, 비는 왔었어.
클린 부산.
야, 나 겐지 할까?
클린 부산.
아, 트레가 좋을 것 같아, 근데.
야, 난 눈 쌓인 거 본지가 한 5년 됐어.
아, 진짜 코 아파.
5년 됐어, 5년.
우물이지. 로드호그 간다.
아!
빡이야, 빡이야, 빡이.
아!
로드호그.
아, 진짜, 아! 아, 개빡친다.
아, 나
아.
야, 빡이야, 빡이야.
멘탈,
전판 나 봤지?
아.
멘탈 나간다.
할 말이 없어, 이 새끼.
아.
멘탈이 나가기 시작했다.
일기 나의 힐 밴 먹어줄 테니까. 힐 밴만 내가 잘 먹어줄게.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끌어봐봐, 제발. 힐 밴 인정해줄게.
아이 개새끼 아우.
디바 부조화. 디바. 디바 부조화.
나이스 김치커.
야,
윈스턴 부조화.
아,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우리 성기 살려, 살려.
윈스턴 부조화.
야, 뭐야, 빡이.
디바 부조화.
이거, 우리 디바 케어 해줘야지.
디바 부조화.
더 밟을 수 있어.
윈스턴 부조화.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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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오케이, 윈선 낙사각. 어이, 저걸 밀어버리네.
윈스턴 부조화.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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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맥크리 부조화.
너가 밀었다.
디바 부조화.
아니, 나 지금 못 밟아. 메인탱이 없으니까 디바가 죽어나가잖아.
궁원.
아, 빨리 빼, 빨리 빼.
아,
빨리 윈선해, 빨리.
궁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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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윈선 하세요.
예, 예.
아, 그니까 디바가 내가 못 버텨줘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디바 부조화. 디바 로봇 개피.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개피.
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왼쪽에
아, 갈았어, 갈았어, 갈았어.
맥 반피? 아, 뺏겼어.
나틸른이야, 얘들아.
진짜 아닌 것 같아. 왜 바꾼 거야?
아, 딜 금이야.
아니, 딜이 문제가 아니라 못 들어간다니까, 이거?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잘랐어, 잘랐어.
아니, 두 명, 두세 명 잘라놔도 디바 호그니까
아이, 씨발.
바로 들어가자.
내가 막 혼자 들어가기도 불가능하고 해서 그것 때문인 것
두 명 없잖아.
성캐야.
같은데.
성캐야. 성캐.
뭐?
핑거리지 마. 죽여버리고 싶어.
아이씨. 맞잖아, 팩트잖아.
야, 송하나 로봇 없다.
응, 임마, 어? 야, 씨.
송하나 잡아, 송하나.
야, 가자.
송하나 로봇 없어.
야, 가자, 가자, 가자.
그럼 적당히 팩트가 있어야지.
내 뒤에
야, 나 힐, 나 힐.
야, 하나 더 조질까? 야, 하나 개피한데 분명?
야, 윈스턴.
이거 윈스턴 부조화.
야, 개피한데 풀피가 된다, 하나?
윈스턴 개피. 야, 야, 나 힐 되냐? 나 힐?
나 매트릭스 안 돼, 이거?
아.
아니, 야, 씨발, 미끼한테 다 뒤져.
헐. 이거 솔체하자, 그냥, 조합.
솔트해야 돼.
윈디 뛰는데, 아나가 막 수류탄에서 하니까 아나가 안 죽어.
야, 그럼 맥크리야, 니가,
나 궁 또 찼어.
솔저.
탱커 먼저 부조화할게. 탱커 디바 부조화.
어!
윈스턴.
어, 궁 못 켰다.
어! 오킴? 그냥 확 빠질까, 이거? 확 빠질까?
아, 이게 산다, 진짜. 그지 같다.
야, 이거 솔트 해야 된다, 이거.
괜찮아. 솔체, 솔체.
근데 우리 맥크리가 솔을 안 해.
아, 야, 솔트, 아니, 솔맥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야, 나 죽는데? 뭐 안 해주냐?
아니, 빨리 죽지, 왜. 호호이.
비벼야 돼.
야타는 그러면 후발로 들어오고, 우리 먼저 한번 스타트 끝자이.
윈스턴 뛴다.
야, 디바, 야, 윈스턴, 윈스턴.
아, 용검 온다! 버텨? 화이팅, 버텨봐, 이거 버텨봐.
거점 들어가야 돼. 윈스턴 부조화 시켰어.
하나 볼까?
윈스턴 부조화.
와, 디바야.
야, 왼쪽 맥, 왼쪽 맥.
하나 수면총 먹었어. 하나 수면총 먹었어, 이거.
원숭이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잘라, 잘라.
아, 디바 케어봐, 씨발.
원숭이 하기.
개오진다.
원숭이, 원숭이.
야, 이거 우리 거니, 거점 우리 거. 원숭이 빨리 잡자, 이거.
원숭이 부조화.
오케이.
저쪽 겐지 용검 썼나?
이제부터 하자. 어, 썼어요, 썼어요. 썼는데 영검.
아, 서.
야, 죽이지마, 죽이지마. 빼, 빼, 빼.
오케이, 버리자, 버리자. 나 여기서 각 잡을게, 이거.
아, 성캐 같이 진짜 좀.
너가 2층에.
그래.
슬슬 간다?
야, 왼쪽 맥, 왼쪽 맥.
어, 왼쪽에 왜 이리 많아?
야, 그래, 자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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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빼, 왜 빼, 왜 빼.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궁 켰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나 죽을까 궁 켜?
이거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야, 윈선. 가자, 윈선, 윈선.
포커싱 안 맞춰.
윈선 뭐야, 이거?
포커싱 맞춰야 되는데.
이거, 윈선 돼? 윈선 돼? 윈선 돼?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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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 안 될걸, 이거?
아이?
어.
오잉?
딜라인이
이걸?
터치 한 번만.
형태야, 비벼.
아, 하나 못 떨궜다. 아, 나 안 된다. 못 버틴다 이거. 못 버텨요? 너가! 개 아프네.
뻥.
겐지 개피. 겐지 뒤에 개피. 비벼야 돼.
에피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비볐네.
양.
아, 뒤진다.
아.
야, 이거 안 하자.
그래, 안 하자, 안 하자.
아, 씨발, 더워. 아, 존나 열받네.
포커싱 안 되면 하나 하고. 계속 그렇게 바꿔가야지.
근데 나 라인 하면 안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나 진짜 잘할 자신 있어. 얘네들 창벽해줄게. 아, 망치 스판, 자리하지 마, 자리하지 마.
라인 자리야 안 바뀌었지 않나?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자리해보자. 그냥 디바해, 디바.
아마 그냥 야타하고.
아, 리퍼, 야, 뭐야.
야, 뭐야, 문제 뭐야, 문제 뭐야.
그냥 내가 하나 할게 그냥. 딜러해. 카넬 딜러해.
야, 뭐야.
야, 뭐야. 야!
야, 씨발.
아니 라인 넣고 야타를 어떻게 운영해 아저씨.
3일이야, 3일. 나이스.
우리 사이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라인 넣고 야타 운영이 안 돼.
됐다. 혼종이 조합이다.
아, 매트릭스.
디바냐!
야, 디바 부셨어. 이거 잘라, 잘라, 잘라. 송하나 컷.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혼종이 조합이다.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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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야, 알갈이라, 알갈, 알갈, 알갈.
아, 야, 이제 아니야. 가자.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떠먹히는데?
어! 아, 히오스.
아나컷.
차지하고 있어요.
야, 이거 좀 거점으로 확 빠질 수 있어요. 지금 힐러 라인 거의 다 죽어가지고.
야, 나 좆됐다. 나 이거 죽겠다. 씨발.
좀만 더.
아, 비용진아. 너까지 왜 그래, 맥크리. 너까지 왜 그래.
아, 힐이 없어, 힐이, 아.
힐러 라인 없댔잖아.
아, 제발. 아.
근데 힐러 라인 없다고 했는데.
힐라라인.
쏘리.
내가 그 맥솔저 평평평 우클릭 맞아가지고 한 방에 죽었어.
윈스턴 내려왔다.
아, 쟨 또 왜 저래? 와, 이거 뚫렸어 라인? 나이스. 잘 줬네.
다 잘랐어, 진짜.
근데 뒤에 뒷라인 뭐해?
씨발, 딜라인이 근데 다 잘린
거점 먹어.
이거 안 와, 이거 안 와, 안 와, 안 와.
이거 거점 먹으면 돼.
정말, 정말 안 와.
거점 먹으면 되는데 거점 안 먹네.
정말 안 와, 안 와.
채웠어, 채웠어!
예!
점령할게요.
얘들아, 거점 먹으면 돼.
뭐야?
거점 먹으면 되는 게임이야.
아니, 근데 루시우가 사라졌다니까, 이거?
이거 보세요.
어? 뭐야?
됐어, 야. 막아줄게.
아, 나 가고 있어.
회복됐어요.
뭐야?
건지 피.
겐지 필이래.
오케이.
아, 한조 가.
한조 진짠가?
한조. 진짜야, 진짜야.
한조 진짜야, 이거?
이게 윈스턴. 야, 거점 윈스턴.
야, 나 뒤진다, 나 뒤진다. 어?
아니, 이거 한조가 진짜였나?
우리 할 일 있다, 할 일 있다. 진짠데? 타워.
가쪼.
오, 야.
아니.
가쪼인데 저거?
롤롤롤롤롤롤롤롤.
맞추다.
실패.
잘못 막았다.
롤롤롤롤롤.
아!
빼, 빼, 빼. 안돼, 안돼.
아야, 빼, 빼, 빼.
잘못 막았어, 얘가.
와. 야, 라인.
저기요? 어.
힐 밴 2명. 좋은데, 이거?
야, 나
나는
이번에 한번 용검 채워볼게.
아나 근처에만 있다.
노셀피.
윈스턴 필이래.
루시우랬어요.
알로키우.
야, 윈스턴 뛰었다.
오케이.
야, 힐러 두 명 묶었어.
볼게요.
한 명 잘랐고.
나, 라인 방패 좀 들어봐.
라인, 뭐해?
야, 씨발, 나
됐어요.
한 명 잘랐는데.
질질싼.
얘들아, 거점, 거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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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아, 라인 가자, 라인 가, 라인 가.
보인다 보인다.
거점 비벼줘, 거점.
라인 go, 라인 go. 아!
한 명 잘랐는데. 졌네.
거점만 보자, 거점만.
근데 이걸 어떻게 부느냐에 따른데.
디바 지웠다, 디바 지웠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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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씨. 아, 이거는.
겐지, 겐지만.
아.
아.
아나피 아나피.
오케이, 비트.
야, 가능하냐?
디바, 디바 빠르게, 디바. 디바 하나. 루시오 하나, 저 낙사 한 번만.
아, 야, 아나 컷, 아나 컷.
오케이, 오케이.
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이거 무조건 밀자, 제발! 밀어줘! 좀만 더 밀어줘. 할 수 있어.
야, 좀만, 좀만. 송하나 컷.
좀만 해줘. 할 수 있어.
야, 루시 개피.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야, 야, 방벽 들어.
소저피.
야!
방벽 들어.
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누가 내 뒤에 표창이 날라오는 것 같은데?
루시 잡아. 룰루룰루루.
아나피 아나피.
아나필, 아나필.
어! 아, 힐 밴 막혔어.
야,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아이고.
이거면 막을 수 있어.
팍 깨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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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아, 맥클 살렸었는데.
송하나, 아나 컷, 아니, 오케이.
와, 라인고 잘 들어갔다.
야, 라인. 이거 라인 캐리다, 이거 솔직히.
오.
이거 라인 캐리.
무슨 라인이 다 했어.
와.
아.
오호,
메이만.
야, 라인이.
잘하는데?
야, 진짜냐?
야, 잘하는데.
아.
잘하는데 내가 못 살아서 짜증나는걸?
<laughs> 야, 카이저급이야, 진짜.
내가 못 살아서 너무 짜증나는데, 근데? 아니, TV 이겨서 좋긴 좋은데, <laughs> 내가 너무 죽어. 아!
아, 근데 우리 가쪼 진짜 잘한다.
야, 라인 진짜, 와. 개오진다.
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너무, 와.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윈스턴이랑 카이저랑 뜨면은 진짜, 오.
아니야. 솜브라 별로 안 좋았어.
나 스물 하지마.
딜 안 나옴, 딜 안 나옴.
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메이가 나.
그래, 이게 낫다.
근데 뭐야, 우리 원딜 겐지인데?
이렇게 하자. 아, 나 좀 잘 지켜줘.
나 근데 애초에 공격을 그렇게 안 봤는데 그냥 막 썼는데.
야, 우리 원딜 겐지야. 가능하냐, 이거?
야, 1벤 맥크리, 1벤 맥크리 벤.
두 명인데.
야, 윈스턴, 윈스턴. 야, 우리 아나 켜야지, 우리 아나.
딜라인 또 물린다, 또 물린다. 우리 하나 물린다, 물린다. 호빵 깨줘, 호빵 깨줘.
어, 우리 아나. 호빵, 호빵. 우리 윈스턴이. 야,
어, 나이스.
다 했네. 진짜 다 했네, 진짜 다 했네.
다이벤, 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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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했네, 다 했네.
야, 윈스턴, 윈스턴.
빨리 말.
겐지 노필! 겐지 노필!
아, 뭐야.
야, 성캐야, 나 살려주라.
아, 진짜 다 살리고 싶다. 진짜 다 살려주고 싶다, 진짜.
이거는 막을 수 있어.
진짜 힐해주고 싶다. 진짜 다 힐해주고 싶다. 가자, 윈스, 점프해!
야, 나 루시우 죽었어, 루시우 죽었어.
아, 나는 왜 맨날. 뒤에 윈선 필임 루시오님.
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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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나 뒤진다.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야, 나 뒤진다.
야, 디바, 디바, 디바.
뭐하냐, 야, 디바, 이 개새끼. 와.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와, 진짜, 디바 이거 일부러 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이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어서 가요.
우리 힐러 라인 또, 힐러 가고 있는 중.
치료해주세요.
아, 야, 기다려. 야, 내 거 공격 채워주잖아, 씨발.
맥크리 왼쪽, 왼쪽 맥.
아!
준비됐어요.
아니, 왼쪽 맥 사운드 안 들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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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알았어, 도망가!
아, 뭐야.
아, 왜 또 나야!
아, 맞다.
나이스! 한 대 맞췄다, 한 대 맞췄다.
야, 씨발, 왜 겐지는 나만 죽이고 가냐? <laughs>
<laughs> 우리 하나까지 들어왔는데 우리가 버텼어.
와, 진짜.
아, 근데.
야, 야, 나 씨.
예? 살았어요?
야, 나 18번 죽었어, 이것들아.
아, 메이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잘 돼.
아, 나 열쇠 먹었는데.
달려들어.
아, 진짜.
야, 아나가 나 잘 살았네.
씨발.
야, 나 되게 잘 살았다.
아니, 씨발, 나 18번 죽었는데 개같네.
용감, 겐지 울트색. 겐지 울트색.
야, 이거 많이 죽은 이거 메달도 없냐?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자. 지웠다, 윈스. 오케이. 나 아파서 그냥 지웠어.
하나.
나이스 비트!
윈스 더 앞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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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떨어졌어, 씨발.
야, 아나 어디 있어?
야, 씨발, 나 뒤진다.
야, 성키야, 뽕 줘봐. 성키야, 뽕 줘봐.
오케이, 오케이. 야, 줬어, 줬어, 줬어. 잡아. 다이벤, 다이벤.
디바이백, 디바이백, 디바이백.
아나피, 아나피, 아나피.
아, 나 시프트 있는 줄 알았어.
너무 아픈데, 이거?
야, 우리 살려.
윈스 지었다, 윈스 지었다. 일단 윈스
야, 비벼.
아.
지어놨어.
끝까지만 99. 아.
잡아.
아!
기다려줘요.
아.
어, 쉣.
What the fuck.
기모치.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배고파, 씨발.
다시 가자.
헛!
어!
아, 아깝다. 개 아까운데? 기다려봐.
좀만 뒤로 빼봐.
아, 뭐야.
야, 걔 잘 피했다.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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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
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슈퍼 개피, 다운.
야, 나오면 가자. 나오면.
준비됐어요.
기다려봐. 나 가고 있어.
아니, 힐이, 힐이.
가고 있어. 야, 가고 있어. 좀만, 좀만.
뻥, 겐지, 뻥 겐지.
좀만, 좀만, 좀만.
너,
뻥겐지 하재, 뻥겐지 하재.
야, 야, 내가, 야, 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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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는 해봐, 나는 해봐. Good, good, good.
금방 와.
씨발, 이게 왜 죽어?
아!
니들 뭐해?
이거 아닌데?
이거 모여서 가요. 모여서 가야 돼요.
일단 나와.
야, 방금 너프 두명 아닌데?
모여요, 모여. 다음 턴, 다음 턴.
너프 두명 진짜 아닌데?
일단 하나 잘라줬어, 하나 잘라줬다.
핫! 까비.
펑키야, 뽕 몇이야, 몇이야.
95, 95, 95.
디바일 줘봐, 디바일 줘봐.
오케이, 찼어, 찼어. 간다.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
야, 윈스턴 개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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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클릭.
맥크리, 맥크리, 아, 맥크리, 야.
야, 맥크리.
오케이, 겐지 용감 만들 수 있어, 이거.
클릭 못 잡아?
맥크리.
말강 필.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맥클이?
미선 앞으로 나와봐.
케어 빡세게 해봐, 빡세게 해봐.
大家都指望着我呢。
이거 최대야, 이거. 최선이야, 최선이야, 이거.
야, 아, 뭐야.
와, 미쳤다, 미쳐. 미쳐, 미쳐.
와.
야, 나도 살려줘, 그러면 나도. 야, 나는 왜 안 살려주노?
와, 개같네. 야, 비벼봐, 비벼.
거점 밟아야 돼.
뭐해, 뭐해, 뭐해.
아, 야, 일단 죽어, 일단 죽이다.
피를 얼마나 줬는데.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비트 있어, 비트 있어.
씨발.
비트 있어. 좀만, 야, 뭐해, 뭐해, 뭐해.
야, 미스터 한 번만 살려줘라.
밀쳐졌어.
일단 정면으로 와봐, 정면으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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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나 보래.
아이, 야, 아.
일단 정면으로 와봐. 아.
아니.
원시분도 있다, 원시분. 오, nice, nice, nice.
야, 지웠다. 하나, 둘, 잡았어?
어.
디바이벤, 디바이벤이야, 힐벤이야, 빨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송하나 잡아, 송하나 잡아, 송하나!
그건 안 잡혀.
송하나 로봇 못하게 해야지.
원시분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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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윈선 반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반피.
왔어, 왔어.
겐지야, 거기 힐 안 돼.
이거면 잡을 수 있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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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 다운.
나이스, 나이스.
화물 터치 기쁘게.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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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호빵 좀 깨봐, 호빵 좀. 아, 호빵 좀. 아, 호빵.
테라스 프리.
아, 미쳐버리겠네.
야, 붙지마.
야, 가자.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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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나이스.
야, 왼쪽에 아나, 왼쪽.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얘들아, 왼쪽에 아나 있다.
아 디바 아 디바.
아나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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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이벤.
야, 트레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아나이벤이야, 뛰어, 저거.
트레 역행 없어, 저거 잡아야 돼.
야 루시 루시 루시.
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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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왜 마무리가 안 되냐, 우리 자꾸.
디와 디와 디와.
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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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 다음
야, 트레.
좀만 더 하자, 좀만 더 하자.
해줄게.
마지막, 마지막.
민서 살아야 돼?
트레 역행 막.
살아 나와야 돼?
윈스턴 윈스턴 랩 랩.
빠졌어 빠졌어.
미스터, 야, 미스터.
민서, 민서 봐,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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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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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그래, 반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빨리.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좀만 더, 좀만 더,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예, 방심, 방심, 방심.
나이스!
아, 나이스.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laughs> 아, 너무 좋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아, 이.
아, 나도 이런 거 진짜 좋아.
<laughs> 아, 너무 좋아. <laughs> 부들부들거리죠?
지렸다, 진짜 지렸다.
야, 이거 이거 레알 급이야.
와우. 와우.
어.
와.
와, 이게 남자야, 남자.
야, 근데 속 시원하다, 근데.
야, 이게 남자야, 진짜. 와.
남자다. 아, 남자다, 남자.
<laughs> 야, 멋졌어.
진짜 지렸다. 재밌다.
아 고마워.
고생.